Pearl Harbor National Memorial 왔어요. 한 시간의 기다림 끝에 보트를 탑니다.
뭔 소용이야 이거.
일단 무조건 선착순이라 그래서 일곱 시 전에 와서 대기를 했는데 어, 그러지 마시길. 미리 예약을 하시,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예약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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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리 비행기표 <laughs> 예약하실 때 하시라는 거. 그만큼 빨리 예약을 하셔야 자리를 확보할 수 있어요.
기가 막히라고.
오로지 서핑.
아,
서핑밖에 모르는 서핑 바보. 근데 사실 저희가 오늘 삼 일째인데 서핑을 한 번도 못했어요.
이게 말이 돼 이게? No way.
그러면 여기만 남아있는 거예요. 그 저기다가 어, crewman의 ash를 담아가지고 물속에, 그러니까 여기가 <clears throat> 무덤인 거죠, 뭐. 국립묘지처럼. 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
야, 이게 아침이야 점심이야.
어땠어? 제주도 너무 좋아요, 진짜. 근데 경쟁이 너무 우동집인데 밤이나 낮이나 맨날 저렇게 줄 서 있어요. 아이고. 오늘 첫 서핑 했는데 어떠셨습니까?
파도 지려버지.
파도가 진짜 와, 그냥 아 그냥 좋아요. 그 하와이 local들한테 밀려가지고 그러니까 뭐 경쟁이 너무 심하고.
경쟁이 안 되지 우리는.
아, 그치, 우린 경쟁이 안 되지.
<laughs>
리 바베큐, 리 바베큐가 어디 있을까요?
음, 김치 먹어야지.
아, 있는 리스 바비큐 레스토랑이에요.
음, 네. 음, 맛있다.
여기가 맛있다 그래가지고
반찬 중에
밥을 먹고 커피 한 잔 하러 에이비씨 store에서 사서 beach에 왔어요. 할아버지 계시네요.
어, 뭐야, 왜 셀카야?
야, 야.